응. 애 눈 봐. 세 개 받았네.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섬으로 안정적인 인기를 누리는 상황입니다. 현재 접수된 감상의 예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, 방송화 대박나라섬, 요즘 좋은 곳이라는 소문이 돌더군요. 기회가 된다면 가보고 싶네요. K. 이 정도네요. 어, K면은 K K 말하는 것 같은데? 그죠? K K 온다는 것 같겠죠? 아, 여울이 너무 귀여워. 아, 내가 한참 지금 평판, 평판 검사를 안 해가지고 K K가 제 섬의 존재를 알게 됐군요. 이제 기회가 되면, 된다면 가보고 싶다고 적혀 있으니까 와 주겠죠? 어? 아, 공연 제안을 하는 거구나. 보자, 일단. 어, 전화를 받네? 야, 이거 씨, 너구리 사장 전화번호 어떻게 알고 그 유명한 대스타 K K가 전화를 받은 거지? 어, 어, 이런 식으로 초대를 하는구나. 아, 정말인가요? 어, 오네. 뭐 메일로 온다고? 자세한 내용은 메일로 얘기하자는 것 같은데. 오, 오기로 했답니다. 빠르면 내일? 내일이 금요일인가? 내일 금요일인데? 목표 실현이 됐구만. 음, K K 라이브에 참가해 달라고 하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지금 봄 서구리로 이고마리지 느린부 아시미노로게 후라마선대라르고에 두고야르하기 저우맹르르 호가네온 마루저와누라남점비리르 한저여후호민가기라르리스 서해아비루즈저르나 점도지레로아라거지루 미호르로누거루 시점하게리 아름다하라나라 선리레 아르점에스 아부저서구와려누르서시미노로분들에게 마르기생가리리 짜부무 아부로 느린부와 바소라라무 갱마사라네지구리.